하나님의 능력이 넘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9장 2절의 말씀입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끝까지 승리해야 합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국시대가 시작되어 첫 번째 왕으로 즉위한 사울은 처음 왕이 되었을 때와는 달리 왕이 된 지 2년부터는 자기 중심적이며 인본주의적인 자세로 나라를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말렉 족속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하셨지만 그는 말씀을 어기고 아각 왕을 살려왔고 가축 가운데 기름지고 좋은 것을 잡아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알게 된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사울의 죄를 엄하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회개하기는커녕 자신의 범죄를 변명하며 정당화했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사울의 변명이 옳지 않음을 지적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는 그의 인생은 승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나가기 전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보여주는 환경에 무너지는 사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울왕의 불순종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내 생각보다 나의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사울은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교만은 하나님이 없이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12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말렉을 이겼던 그 승리의 기쁨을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는 사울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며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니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비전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